안녕하세요. 좀 이른 시간에 켰죠. 7시 43분. 왜 라이브를 켰는지. 왜냐면은, 방이 어둡네. 네. 그쵸. 공연이 얼마 안 남았어요. 공연도 얼마 안 남았고, 앨범도 얼마 안 남았고, 그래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좀 정신없이 정리하고 있는데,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팬카페에는 올려드렸었는데, 이제 팬사인회를 할 겁니다. 팬사인회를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녹음했던 장소, 네, 스튜디오에서 할 거고요. 스튜디오에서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추첨을 하느냐. 물론 앨범에도 추천권이 있어요. 추천권이 있고, 저희 공연에 오신 분들에 한해서도 추첨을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연을 오시면은 자연스럽게 어떤 팬사인회 응모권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공연날 추첨을 해서 그 자리에서 할 거예요. 아마 약간 특별한 팬사인회 녹음실 투어는 공연이 끝난 그 다음 주, 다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정은 최대한 되시는 날로 조율을 할 거고요.
그럴 겁니다. 메이크스타도 너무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주셔서 제가 진짜 잘 준비해야겠다 싶어요. 예. 아무튼 공연날 곡은 리스트를 먼저 말씀드릴까? 한 곡만 따졌을 때 14곡 정도 부르는 것 같아요. 커버곡도 있고 새로운 곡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예. 멤버들 올 수 있는 사람은 온다는데, 예. 와야지 뭐. 한국에만 있으면. 저기 해외에 있으면 못 오지만 더 초대를 할 예정이고요. 게스트도 좀 많이 이제 <laughs> 그래요. 네, 게스트도 많이 부를 예정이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죠? 오늘은 말씀드릴 건 요 정도입니다. 공연 준비 잘 되어가고 있고, 녹음실에서 진행하는 어떤 팬사인회, 그거를 공연장에 오시는 분들도 추천권을 드려서 뽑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메이크스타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정말 과분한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 네, 공연날 보면 되겠네. 2시 공연 오면은 미리 제 신곡들을 들으실 수 있겠죠. 그 공연마다 레퍼토리가 거의 다 같지는 않아요. 할 얘기들도 너무나 많고 <laughs> 제가 어떻게 녹음했는지. 아, 그리고 예약 판매가 지금 신나라 레코드, 알라딘, 예스24, 핫트랙스 다 있습니다. 아, 한정판 앨범은 그냥 공연 오시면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공연 이제 티켓을 이제 해가지고 추첨을 할 거예요. 정말 공정하죠. 네. 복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당첨되신 분들은 로또 사셔도 돼요. 그렇게 할 거니까, 예. 많이 많이 공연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예, 친구들 10명씩 데리고 오고 이렇게 흘러가는 거지. 2시 공연 걱정이긴 하다. 재밌을 것 같은데 잠이 안 깨면 되지. 예.
아무튼 그렇게 진행할 거니까, 네, 신곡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콘서트 굿즈 있어. 내일 공개할게. 공개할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하나씩 차근차근 MD들 다 있고요. 그치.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다 있어요. 네, 할 수 있는 건 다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콘서트 못 오신다고 하는데, 못 와도 그거는 다음 공연도 있으니까 바로 다음 공연 기획하고 있습니다. 연말에. 그러니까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최대한 많이, 예, 노래 불러드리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굿즈는 이번 콘서트에서만 살 수 있는 굿즈들일 것 같아요. 예, 다른 데서는 아마 사실 구하시기 어렵지 않을까 해서, 네, 이 정도 전달을 드리면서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서 제가, 예, 공연 준비를 더 해야 돼가지고. 알겠습니다. 여러분 주말에 콘서트 날 봬요. 예, 공연 날 뵙고, 총 4회 공연이기 때문에 되시는 날 아직 예약을 못 하신 분들은 지금 빨리 멜론티켓에서 예약하실 수 있으니까, 네, 공연 날, 앨범 발매일 날 뵙자고요. 빨리 보고 싶습니다. 빨리 노래하고 싶고 빨리 공연하고 싶네요. 그래요. 또 그러면 내일 찾아올게요. 예. 알았죠? 하루 잘 마무리하세요. 안녕.